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사 강 팔 번 주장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, 자, 이 단락에서 이 주장에 해당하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놨어. 그래서 그 부분에 조금 집중하면서 공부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Turning good ideas. 그 좋은 아이디어들을 어떤 탄탄한 혁신품으로 바꾸는 것은 필요로 합니다. 뭐를 해가지고 that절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요구, 주장, 제안 동사지. 그래서 여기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 쓰이는 거 어법적으로 체크를 하자. 그래서 필요로 한다. 뭐를? 그 아이디어들이 바뀌어져야 하는 것을. 뭐로부터? Bare bones possibilities. 그러니까 빼빼 마른 가능성이니까 아주 빈약한 가능성으로부터 어떤 것으로, 어떤 것이니? 관계대명사지. 투자자들이 가치를 볼 수 있는 어떤 것으로 어, 바뀌어져야 하는 것을 필요로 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 투자를 받아야지 그러한 아이디어를 이제 혁신품으로 만들 거 아니야. 그때 요구되어지는 게 뭐냐 하면 그 아이디어가 그냥 어떤 빈약한 가능성만 보이는 게 아니라 투자자가 그 안에서 야, 이거 투자하면 돈 좀 되겠는데 라고 볼 수 있는 실제적인 뭔가로 바뀌어졌을 때 이제 좋은 아이디어가 이제 아주 탄탄한 혁신품이 된다는 거지. 자, 그런데 몇몇 좋은 아이디어들은 are overlooked, 묵살되어집니다. 자, 이유가 나오지. 왜냐하면 그들의 주창자들, 이 얘기는 그 아이디어를 어, 주장하는 사람들이 did not provide, 제공하지 못했기 때문에. 뭐를? 충분하게 설득력 있는 그 그림. 그러니까 그 혁신의 잠재적인 매력에 대한 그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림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묵살된다는 거야. 그지? 투자자들한테 이 아이디어에 어떤 아주 확실한 잠재적인 그런 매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못 보여준다는 거지. 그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그 투자자들이 가치를 볼 수 있는 뭔가로 바뀌지 못했다는 거지. 자, instead, 그 대신에 이렇게 하지 못하는 대신에 그 주창자들은 뭐 하느냐? 희망했습니다. 뭐라고? 그 가치가 자명해지기를. 자, self-apparent, 자명해진다. 이 얘기는 스스로 그 가치가 드러나기를 희망인 거야. 그런데 it seldom is. 그것은 seldom, 거의 그렇지 않다는 거지. 자, 그리고 또는 그들은, 그 주창자들은 inflate projections, 부풀어진 아주 과장된 추정을 했습니다. 어떤 추정?
바로 그 투자에 대한 수익의 어떤 시기와 규모에 대한 어떤 부풀어진 추정을 한 거야. 그러니까 뻥친 거야, 뻥. 너무 과장해서 자신들의 어떤 그 아이디어를 막 이제 소개한 거지. 자, 이거는 분사구문. 그렇게 함에 의해 뭐 하면서? 투자자들을 멀어지게 만들면서. 어떤 투자자? 그 하이. 과대 광고를 불신하는 투자자들을 멀어지게 만들면서. 자, 이러한 관행으로 인해서 좋은 아이디어들이 어떻게 된다? 아주 탄탄한 혁신으로 되는데 되지 못하게 된다, 이 얘기지. 자, 그래서 자, 그래서 이 사람 주장 다시 나온다. 그 아이디어 관리의 과정은, 아이디어 관리 과정은 포함해야 합니다. 뭐를? 그 과정의 단계, 그 과정 단계를 포함해야 됩니다. 근데 그 과정 단계는 어떤 단계냐? 그 아이디어를 바꾸는, 뭐로? 충분하게 완벽한 어떤 그림으로 바꾸는 그 단계. 그런데 그 그림에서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뭘 볼 수 있다? 바로 그 투자의 진짜 가치와 그리고 진짜 위험을 볼 수 있는 그런 완벽한 그림, 그런 완벽한 그림으로 그 아이디어를 바꾸는 과정을 포함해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투자자들에게, 투자자들이 그 투자의 진짜 가치와 위험을 볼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포함시켜라, 이 얘기지. 그래서 이러한 거래를 만드는 과정이 닮았습니다. 뭐와? 그 투자 과정과. 어떤 투자 과정이니? 벤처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과정과, 뭐를 위해서? 그들이 고려 중에 있는 그들 투자를 위해 그 벤처 투자자가 요구하는 그런 투자 과정과 닮았다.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답은 뭐가 되지? 뭐 오 번이네. 아이디어 투자를 성사시키려면 투자 가치와 위험이 모두 잘 보이도록 제시돼야 된다. 오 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하고 뭐 변형 문제 어떤 게 나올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. 자, 사 강 팔 번 뭐 주장하는 바로 적절한 것인데 이 단락 같은 경우는 핵심이 되는 부분이 벌써 첫 번째, 첫 번째 문장과 선생님이 중간에 나와 있는 이 부분. 이 부분만 제대로 파악한다면 뭐 그렇게 이 단락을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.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좋은 아이디어를 어떤 탄탄한 혁신으로 막 바꾸는 것은 요구한다는 거야. 뭘 요구하느냐? 아이디어가 빈약한 가능성에서 어떤 투자자가 가치를 볼 수 있는 어떤 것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야. 그래야지 투자를 받는다는 거지. 어. 그런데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중간에 쫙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얘기를 하지. 그래서 아이디어 관리라는 과정은 어떤 단계를 포함해야 되는데 그 단계는 어떤 단계냐?
그러니까 그 아이디어를 완벽하게, 충분히 완벽한 그림으로 바꿔주는 단계라는 거야. 그런데 그러한 그림에서 잠재적인 투자자들이 뭐를 볼 수 있다? 바로 그 투자의 진정한 가치와 그리고 위험을 볼 수 있다라는 거지. 그지? 어, 그래서 이 팔 번 같은 경우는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 어, 빈칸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이, 이런 부분, 예를 들어서 in which 이하가 오히려 더 좋겠지. 어떤 그 투자의 진짜 가치와 위험을 볼 수 있는 그런 과정, 이런 부분들. 아니면 위에서는 뭐 이런 부분들, 아이디어가 바뀌어져야 된다. 어, 빈약한 가능성으로부터 투자자가 가치를 볼 수 있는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 뭐 빈칸이 나올 수 있지 않겠나. 아니면 뭐 그 이런 부분들, 예를 들어서 주관식으로 나올 수 있겠지. 어, 예를 들어서 아이디어를 탄탄한 혁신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를 기술하시오 하면 뭐 이 부분을 참고해서 영어 문장을 만들어내면 된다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어법적으로 이 should 생략된 동사 원형, 요거는 뭐 기본적으로 어, 잘 좀 알아놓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팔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